이번 영상은 구원 시리즈 세 번째 영상입니다. 구원을 받기 위해서는 회개와 믿음이 동전의 양면처럼 동시에 이루어집니다. 지난 영상에서는 회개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이번 영상에서는 믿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봅니다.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믿음에 대해서 확신이 있길 바랍니다. 함께 보시죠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인데요. 이걸 바탕으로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기독교에서 말하는 믿음 있잖아요. 이게 구원에서 정확히 어떤 역할인지 좀 깊이 파헤쳐보죠.
네, 흥미로운 주제네요.
이 자료 보면요. 시작부터 믿음이라는 게 그냥 뭐 바라는 마음 이런 거 이상이라고 딱 강조를 하더라고요.
아, 네.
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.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체요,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. 이거랑 또 6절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. 이 구절들을 들면서 와, 이게 진짜 중요하구나 이걸 보여주는 거죠.
그렇죠. 필수적이라는 거죠.
그래서 이 설교가 던지는 질문은 결국 이거 같아요. 믿음이 도대체 뭐고 왜 이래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구원받는 유일한 길이냐 하는 거예요.
맞습니다. 그 설교에서도 보면 회개랑 믿음 이걸 약간 동전의 양면처럼 같이 봐야 한다고 하잖아요. 둘 다 구원에 꼭 필요하다고.
아, 회개와 믿음.
네, 네. 참된 회개가 있으면 믿음이 따라오고 또 진짜 믿음이 있으면 회개하게 된다. 뭐 이런 식인데 오늘은 그중에서도 특히 믿음 쪽에 좀 더 초점을 맞춰보자는 거죠. 이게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통로가 되는지.
네, 좋아요. 자료를 좀 더 보니까요. 믿음은 우리 어떤 행위, 뭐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거랑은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서 아, 너 의롭다 이렇게 인정받게 하는 수단이다. 이렇게 로마서 5장 1, 2절을 들어서 설명하더라고요.
네, 그 수단이라는 표현.
그러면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에 접근, 액세스할 수 있게 해주는 유일한 통로다. 이런 비유가 나오는데 이게 재밌었어요.
접근이요. 어떤 비유죠?
네, 마치 건물에 장애인분들 위한 경사로 있잖아요.
네.
그게 있어야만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이 믿음이라는 통로가 있어야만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다가갈 수 있다. 이런 설명이 어깨 와닿더라고요.
아, 그렇군요. 그 접근이라는 개념, 그게 진짜 핵심인 것 같아요.
네.
네네.
설교에서도 딱 그 지점을 짚으면서 다른 종교들, 특히 이제 선행, 착한 일을 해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랑 기독교의 구원은 좀 다르다.
예.
이걸 명확히 하려고 하죠.
아, 다른 종교와의 차이점.
네, 자료에서도 그 김수환 추기경님 말씀을 인용했던데 얼마나 착한 일을 해야 구원받는지 그 기준이 사실 좀 애매하다는 거죠.
그렇죠. 기준이 없죠, 사실.
반면에 이제 이 설교가 강조하는 기독교적인 구원은 우리의 노력으로 쌓는 게 아니라 그냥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, 그러니까 은혜라는 거고요. 그 은혜를 받는 유일한 접근 통로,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거죠.
노력으로 얻는 게 아니라 그냥 주어진 통로로 받는 거다. 이런 관점.
아, 그게 큰 차이네요. 바울이나 루터, 웨슬리 같은 인물들도 다 이런 식으로 구원받았다. 이렇게 언급도 하고요.
맞아요.
그럼 그 믿음은 구체적으로 뭘 믿는 걸까요? 이게 뭐 그냥 맹목적으로 믿거나 아니면 하나님이랑 뭘 거래하려는 그런 시도 이런 건 절대 아니라고 딱 선을 긋더라고요.
네, 그건 아니죠.
시작은 복음, 그러니까 기쁜 소식을 듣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. 이렇게 얘기하는데요.
네, 복음을 듣는 것.
그 복음의 내용이라는 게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셨고 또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. 바로 이 사실이라는 거죠. 네, 맞아요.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그냥 듣고 아는 데서 끝나는 안 된다는 거예요.
아, 듣기만 해선 안 된다.
네. 이 설교에서는 자발적인 마음의 변화, 그러니까 이 회개를 통해서요. 이전에는 예수님을 거부했었는데 거기서 딱 돌아서서 그분을 나의 유일한 구원자로 받아들이고 신뢰하는 거. 그런 의지적인 결단이 꼭 필요하다고 엄청 강조해요.
의지적인 결단.
네. 제가 믿습니다. I believe 라고 정말 내 의지로 고백하고 받아들이는 리시브, 그 행위, 그게 중요하다는 거죠. 하나님이 우리 자유의지를 막 꺾어서 강제로 믿게 하시지는 않는다는 점도 덧붙이고요. 그러면서 로마서 10장 17절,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 구절을 인용하죠.
아, 자유의지를 존중하신다는 거군요. 그럼 그 믿음의 대상은 결국 하나님, 그리고 그분의 말씀, 즉 성경. 자료에선 이걸 the book이라고도 부르던데요.
네, the book, 성경이죠.
특히 이제 신학 시대에는 이게 구체적으로 성경에 기록된 예수 그리스도 그 자체를 믿는 걸 의미한다고 좀 더 명확하게 설명하고요.
그렇죠. 대상이 명확해진 거죠.
예수님의 그 신성, 또 사람으로 오신 것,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, 이런 것들을 성경에 기록된 그대로 믿는 것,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. 아브라함처럼 예수님에 대해 완전히 알기 전에도 하나님과 그 말씀을 믿었던 구약시대 믿음이랑 본질적으로는 같은 종류의 신뢰인데 대상이 예수 그리스도로 더 분명해졌다. 뭐 이런 설명이고요.
네, 맞아요. 그리고 갈라디아서 2장 16절이랑 20절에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라는 표현 있잖아요. 킹제임스 버전 번역 기준으로요. 예, 설교에서는 이걸 뭐 예수님한테서 나온 어떤 다른 종류의 믿음 이런 거라기보다는요. 그 works of the law, 나 믿음의 들음, hearing of faith 이런 표현들처럼 문맥상으로 봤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믿음, faith in Jesus Christ 이렇게 이해하는 게 자연스럽다고 주장을 해요.
아, 그러니까 of가 아니라 in의 의미로 봐야 한다.
그렇죠. 여전히 핵심은 말씀을 듣고 우리가 능동적으로 반응하는 그 믿음, believe라는 거고 구원받은 이후의 삶, 즉 성화라고 하죠. 그건 역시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다. 이렇게 연결을 시키더라고요.
네, 그렇군요.
그럼 이제 좀 정리를 해보면 이 자료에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건 결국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, 그 특정 메시지에 대해서 우리가 의지적으로 반응해서 신뢰하는 행위, 이렇게 정의할 수 있겠네요.
네, 정확합니다.
우리의 어떤 행위로 얻어나는 게 아니라 제가 믿습니다라는 능동적인 수용을 통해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, 그리고 구원. 이걸 받는 유일한 통로가 바로 믿음이라는 거죠.
그렇죠. 선물처럼 받는 거죠.
그래서 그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있잖아요. 하나님이나 천국 같은 거. 그런 것들의 실체이자 증거가 바로 이 믿음이다라고 강조하는 것 같고요.
맞습니다. 그러니까 이 관점에서 보면 구원은 어떤 행위의 결과가 아니라 특정 대상, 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뢰라는 그 행위를 통해서 주어지는 선물이 되는 거죠.
네, 선물.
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믿음의 강도나 크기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믿음의 대상, 그러니까 성경이 증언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고 그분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아는 것, 그게 중요하다고 말하는 셈이에요. 이걸 듣는 여러분은 이 설명이 구원과 믿음의 관계를 어떻게 좀 보게 만드시는지 궁금하네요.
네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. 이 자료는 믿음의 내용을 이해하고 또 신뢰하는 데 있어서 성경, the book을 거의 유일하고 절대적인 기준으로 제시하잖아요.
네, 굉장히 강조하죠.
만약에 믿음이라는 게 이 텍스트에 기록된 특정 메시지, 그리고 특정 인물에 대한 신뢰에 전적으로 기반한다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치게 되는 다른 종류의 지식이나 경험들, 이런 것들이 이 성경 텍스트의 주장과 좀 부딪히거나 충돌할 때 개인은 그 사이에서 생기는 어떤 긴장감 같은 걸 어떻게 해소하거나 혹은 조화시켜 나갈 수 있을까요? 이 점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